흡사 공포영화인데?
뭐야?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어둠을 헤치며
<laughs> 너가 앞에 가. <laughs> 그가 아주 좋습니다.
자전거 접이식이든 뭐든 애기들 거 외에는 안 됩니다.
이렇게 포장을 완료했습니다. 이제 위탁으로 붙여가 볼게요. 제가 탈 게이트는 3번인데 지연이 돼서 사람이 꽤 많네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색깔 손님 여러분께서는 수화물을 찾으실 때 진표에 있는 번호와.
안전하게 왔네요. 자전거는 안전히 잘 도착한 것 같습니다. 될 것 같은데?
아, 되겠다. 딱 되겠다.
Yes.
딱 되겠다.
예. 어딜로 가죠, 저희?
저희 석골 유원지라고 요즘 약간 도민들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핫한 데가 있나요? 아, 도민 맛집. Yes. 가다가 커피 한 잔. 얼마나 걸릴까요?
<clears throat> 아, 48분인가 걸린다. 48. 에?
58분인디?
58분인데?
맥도리아.
오, 흡사 공포 영화인데?
오, 이거 뭐야?
이게 그 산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흐린가 봐.
처음이야. 우와, 진짜 안 보인다.
오,
정신 똑바로 차려야겠네.
단지 차려야겠다. 지금 안개를 뚫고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러 가고 있습니다.
우와.
기차가 어둠을 헤치고 은하수를 건너며 다리 건너러 가야지.
어둠을 헤치며
여기 어디지?
여기 석골 유원지.
석골 유원지.
근데 무서워.
<laughs> 먼저 가.
잠깐만.
흡사 공포 영화의 한 장면.
여기서 요게 보이면 왼쪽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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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로 가라는 거야.
오, 이렇게 가야 돼.
<laughs> 너가 앞에 가. <laughs>
오, 시크릿 가든이래.
와, 진짜네. 시간에.
텐트 있어.
어?
텐트 있어.
진짜? 아, 그러네. 오. <laughs> 아, 근데 엄청 가깝네? 너무 가까워서 당황스럽네.
너무 당황스러운데?
텐트 한 동이 있긴 한데 여기가 앞에 바다예요. 좋을 것 같은데?
응.
텐트 쳐봅시다. 텐트는 타이거월 바이크백으로 가져왔습니다. 텐트는 다 쳤습니다. 이게 3P라서 생각보다 엄청 커요. 이렇게 내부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엄청 노란데 이거?
완전 샛노란데 색깔이
너무 잘 나와. 네? 매트는 이렇게 깔았고요. 침낭. <laughs>
완전 좋다.
공구했습니다. 지금 친구들끼리 다 공구해가지고 침낭을 샀어요.
다 같이 샀어. 와.
Yes. 저희는 자고 일어나서 아침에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view가 아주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몽벨에 패딩 조끼고요. 밑에는 옷, 패딩 조끼, 베개, 침낭, 이거는 에어매트. 이렇게 두 번째 층을 쌓았습니다. 저희는 여기 정리를 다 하고 여기 배경을 뒤로 하고 어디로 가죠?
가파도로 갑니다.
바로 고. 저기 가는 길에 산방산이 보이네요.
네, 하나로마트 갔다가 장을 보고 가파도를 갈 예정입니다.
네,
근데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냐?
좋습니다. 날씨가 엄청 꾸물꾸물하네. 저희는 가파도 가기 전에 장을 보기 위해서 하나로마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대정농협. 볼게요. 바로 가면 되겠는데?
68,000원? 생각보다 얼마 안 나오네.
이거 따로 이거 두 개 써야 될걸 아마? 아, 아니야. 나올 때는 가서 적어도 되겠다.
목적지가 이거라서.
증편대지. 안녕하세요. 저 편도만 하려고요. 편도만 하려고. 내일 나오려고요.
거예요.
그 나오는 거는 거기서 사야 되죠?
그렇긴 한데 좀 여유 있게 가서 다시 발권하셔야 돼요, 내일.
네. 아, 일찍 가가지고.
내일 차 끌고 나오실 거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가서 한 여유 있게 한 2시간 정도 먼저 가서 자리 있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발권해서 먼저 받으시고 요거는 내일 나오실 때 버리시면 돼요.
네. 아, 네.
네, 20분 전에 탑승하러 가시면 되고요.
네.
배 탈 때 신분증 확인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티켓팅 끝. 바로 타면 되는 건가? 이거 또 필요 없죠, 이제.
네, 그럼 본인이 확인용이고요. 그 소지하고 계시면 됩니다.
죄송한데 자전거 이거 못 싣고 갑니다. 저 잠깐 옆으로 나오세요. 자전거 못 갖고 들어갑니다.
접이식 그것도 안 돼요?
접이식이든 뭐든 여기 안내문 보셨죠? 운송약관에 자전거 접이식이든 뭐든 애기들 거 외에는 안 됩니다.
네. 그래요?
예, 운송약관에 저희들이 정확히 표시를 요 앞에 간판에 크게 적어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이건 딴 데 보관하셔야 됩니다.
일단 가방을 둬야지.
미쳤어. 가자, 빨리 가자. 어떻게 우리 자전거도 못 가서 빌려야 되나?
빌려야겠다.
이럴 거면 자전거 안 가져왔지.
진짜 이럴 난 여기서 타려고 했는데.
네, 샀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사버렸어.
자전거를 빌려야 한다는 이
빌리쿠다. 사실 저희 두 개 빌리려고 하는데요.
몇인요?
1인용.
1인용 두 개요.
10,000원입니다. 10,000원.
네, 이체할게요.
현금적으로 계좌가 이체 오래는데.
오래 걸린다고요?
빨리빨리 잡으세요, 자전거.
여기 두 개 잡어.
특히 잡으라고, 특히 잡으라고 자전거 없어요.
여기 잡아요. 가봅시다. 짐을 싣고 가보겠습니다.
태봉 왓으로.
태풍 고와
왓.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최고의 박지인데?
원래 여기였어.
아.
태봉화에서 도착했습니다. 오, 유채꽃. 오, 여기 보이는 이게 태봉화의 시그니처 조형물.
다 꽃 안에 있네.
여기는 데크고 저기 빨간색 친 데가 파쇄. 여기. 우와, view가 난린데. 우린 여기다가 텐트 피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칭 마치고 샤워를 하고 좀 오도록 하겠습니다. 샤워실로 옵시다. 청보리 보러 가야 돼.
청보리가 어딨어?
반대편에.